루피와 거프의 대결이 종료된 이후 패기지옥의 두 번째 경기 샹크스 vs 미호크가 시작되었고, 샹크스는 웃음을 지으며 크하하하, 내 상대가 너일 줄이야. 비능력자인 내게 유리하다고 생각했다만 이래선 아무런 이점도 없구만 이라고 말했고, 미호크는 흥, 그건 나도 마찬가지다. 빨간머리 샹크스, 네 녀석과의 대결도 수년만이군. 왼팔을 잃은 네 놈과는 겨루고 싶지 않았는데 말이야 라고 말했고, 샹크스는 천무이일, 하늘 아래 두 태양은 존재할 수 없다 하지 않았느냐. 이 녀석도 날 꺾지 못하고 세계 최강의 검사에 등극한 것은 조금은 신경이 쓰였을 터. 나 역시 니놈과의 대결을 내심 기다려왔다네 라고 말하며 그리폰을 뽑아듭니다. 그리고 미호크는 웃음을 지으며 못다한 승부의 끝을 이번엔 볼 수 있겠군. 팔을 잃었다고 봐줄 생각 따윈 없다. 언제나처럼 전력으로 상대해주마 라고 말한 뒤 흑도요루를 뽑아들었고, 샹크스와 미호크의 본격적인 대결이 시작됩니다. 샹크스와 미호크의 대결이 시작된 이후 샹크스는 매우 빠른 속도로 미호크에게 접근한 뒤 자신의 검의 문양색 패기를 휘감으며 일시적으로 자신의 검 그리폰을 흑도화시킵니다. 그리고 샹크스는 매우 빠른 속도로 미호크를 몰아붙이나 미호크는 검술에서만큼은 샹크스보다 우위의 모습을 보이며 샹크스의 공격을 모조리 막아낸 뒤 힘싸움에서 이겨내며 샹크스를 멀리 날려버립니다. 그리고 미호크는 곧바로 세계 최강의 참격을 사용하여 샹크스를 향하여 매우 강력한 참격을 날립니다. 하지만 샹크스는 문양색 패기를 사용하여 이를 막아낸 뒤 다시 한번 미호크에게 접근합니다. 하지만 미호크는 미리 견문색 패기를 사용하여 샹크스의 공격 경로를 읽어낸 뒤 샹크스의 검을 쳐낸 뒤 곧바로 샹크스를 베어버렸고, 샹크스는 복부 쪽에 상처를 입게 됩니다. 그리고 미호크는 흑도일섬을 사용하여 샹크스를 베어버리려 하나 샹크스는 간신히 자신의 검을 사용하여 미호크의 공격을 막아냈고, 미호크는 기세를 놓치지 않으며 계속하여 샹크스를 몰아붙입니다. 그리고 미호크는 다시 한번 결정적인 찬스를 잡으며 샹크스를 공격하나 샹크스는 공격을 간신히 피해내며 충격을 최소화한 뒤 우선은 뒤로 빠집니다. 그리고 미호크는 언제 전력을 다할 셈이지, 이 게임이 장난 따위가 아니라는 것을 니놈도 잘 알텐데 라고 말했고, 샹크스는 순간 표정이 진지하게 바뀌며 올랐기에 머물렀다고 생각했는데 니놈 역시 더 강해졌군 매의 눈 이라고 말하며 미호크가 지금보다 더 강해졌으며 지금의 미호크는 자신조차 감당하기 힘든 벽이 되었다고 말합니다. 샹크스는 미호크에게 시종일관 압도당하며 적잖은 충격을 입었으나 이는 탐색전을 펼친 것이었고, 샹크스 역시 치명상은 모두 피해냈기에 전투에는 큰 영향이 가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샹크스는 탐색전을 끝낸 이후 곧바로 자신의 장기라고 볼 수 있는 패왕색 패기를 발현하였고, 순식간에 샹크스의 패왕색 패기로 인하여 미호크의 견문색 패기가 무효화됩니다. 하지만 미호크는 이미 샹크스와 숱하게 붙어본 경험이 있었기에 전혀 당황하지 않으며 견문사회인가, 언제 봐도 성가신 기술이군 이라고 말하며 웃음을 짓습니다. 그리고 샹크스는 곧바로 자신의 검에 패왕색 패기를 휘감은 뒤 본격적으로 시작해보자고 라고 말한 뒤 곧바로 미호크를 베어버리려 합니다. 하지만 미호크는 흑도 물을 사용하여 순식간에 여러 개의 참격을 날리며 샹크스의 공격을 저지합니다. 하지만 그 순간 샹크스는 패왕색 패기를 참격과 함께 방출시키는 기술인 카무사리를 사용하여 미호크를 공격하였고, 미호크는 예상보다 강한 샹크스의 공격을 완벽하게 막아내지 못하며 튕겨 날아갑니다. 그리고 미호크는 정상결전에서 보았던 흰수염을 떠올리며 빨간머리, 단순히 위치만이 아니라 실력마저 그 남자의 반열로 올라가는 중인가. 하지만 아직은 부족하다. 로저, 흰수염 그들과 같은 경지에 오르지 못한다면 내가 네 녀석에게 패배할 일 따윈 없다 라고 생각하며 자세를 다잡으며 곧바로 전장으로 복귀합니다. 그리고 샹크스와 미호크의 검이 충돌하였고 순간적으로 엄청난 폭발이 발생하며 샹크스와 미호크는 동시에 멀리 날아가 버립니다. 하지만 이들은 지치기는커녕 더 흥분한 듯한 모습을 보입니다. 샹크스와 미호크의 대결이 고조되어 갔고 미호크와 샹크스는 그야말로 용호상박의 모습을 보이며 팽팽한 흐름을 이어갑니다. 샹크스는 견문사회를 통하여 미호크의 견문색 패기를 통제하며 대결을 수월하게 풀어가고 있었으나 시간이 지나며 샹크스의 체력도 점점 떨어지기 시작하였고 샹크스의 패왕색 패기가 약해집니다. 그리고 미호크는 결국 샹크스의 통제에서 벗어나며 견문색 패기를 자유자재로 사용할 수 있게 되었고, 미호크는 빠른 속도로 샹크스의 빈틈을 발견한 뒤 샹크스의 허벅지를 베어버리는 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미호크는 체력이 한계에 다다르는 건가 라고 물었고 샹크스는 온 신경의 감각을 곤두세워 싸운 지 벌써 하루가 흘렀다. 체력이 남아난다면 거짓말이겠지. 하지만 그건 너 역시 마찬가지 아닌가 라고 말한 뒤 패왕색 패기를 번개의 형태로 방출하며 미호크의 백무빙을 유도하였고, 미호크는 샹크스의 의도를 간파하며 뒤로 이동하는 것이 아닌 정면으로 돌파하며 샹크스를 찔러버리려 합니다. 하지만 동작이 불완전했기에 샹크스는 미호크의 칼을 쳐낸 뒤 곧바로 카무사리를 사용하여 미호크를 날려버렸고 미호크는 치명상을 입으며 날아갑니다. 하지만 미호크는 날아가는 와중에 검을 휘두르며 참격과 함께 샹크스의 공격 일부를 날렸고 샹크스 역시 충격을 입으며 날아갑니다. 샹크스와 미호크는 서로에게 치명상을 입혔지만 멈추는 순간 그것은 곧 패배로 직결됨을 알았기에 샹크스와 미호크는 순식간에 서로를 향해 다가옵니다. 그리고 어느덧 둘의 대결도 종막을 향해 가고 있었고 샹크스는 그리폰의 패왕색 패기를 휘감은 뒤 그리폰을 순식간에 올려치며 미호크를 베어버리려 합니다. 그리고 미호크는 공격을 맞받아치는 것이 아닌 우선 뒤로 빠진 뒤 역습을 하는 것이 정석이라는 것을 알았지만 그렇게 한다면 승부를 볼 수 없었기에 도박을 하기로 하였고 곧바로 샹크스의 검을 맞받아 쳐버린 뒤 샹크스를 뒤로 날려버립니다. 그리고 미호크는 순간의 틈을 포착하며 곧바로 흑도요루를 사용하여 샹크스의 좌측을 공격하였지만 샹크스는 왼팔이 없었기에 미호크의 검은 허공을 가릅니다.
그리고 미호크는 필연적으로 동작이 커지게 되었고 샹크스는 그 틈을 놓치지 않고 카무사리를 사용하여 미호크를 날려버립니다. 그리고 미호크는 왼팔이 날아간 것이 되려 행운으로 작용한 건가, 재미있군. 하지만 아직 패배한 것은 아니다 라고 생각하며 자신의 온 힘을 끌어모아 필살기격 기술을 사용하여 단숨에 전세를 역전하고자 합니다. 미호크가 샹크스의 공격을 허용한 이후 승리의 추는 샹크스를 향해 기울고 있었고 미호크는 곧바로 마지막 수를 준비합니다. 미호크는 흑도요루를 땅에 박아 균형을 잡은 뒤 빨간머리 내 마지막 일격이다 라고 말하며 흑도 천하일도 무왕을 사용합니다. 흑도 천하일도 무왕은 흑도요루에 도명을 걸고 천하의 모든 것을 파괴하는 기술로 한번 사용하고 나면 흑도요루가 파괴되는 페널티를 안지만 위력만큼은 매우 강력한 기술입니다. 샹크스는 미호크가 흑도 천하일도 무왕을 사용하자 생명의 위협을 느끼게 되었고 온몸의 말초신경이 곤두서게 됩니다. 그리고 샹크스는 지금이 승부를 볼 타이밍이라고 확신하였고 자신이 단 한 번도 사용하지 못했던 기술이자 로저가 흰수염 거프와 겨룰 때 사용했던 마지막 기술인 카무이키르를 사용하고자 합니다. 참고로 카무이키르는 카무사리보다 더 강력하고 정교하며 더 강력하고 많은 양의 패왕색 패기가 참격과 결집된 기술입니다. 샹크스는 최후의 일격을 준비하며 실패하면 곧 패배다. 하지만 반드시 해내야 한다. 로저 선장님의 마지막 부탁, 세계의 운명, 내 삶의 가치와 목표, 이 모든 것을 위해서라도 여기서 쓰러질 순 없어 라고 말한 뒤 곧바로 카무이키르를 사용하였고 샹크스는 기적적으로 로저의 기술을 재현시키는 것을 넘어 전성기 시절 로저가 보여주었던 것만큼 강력한 기술을 시전하는 데 성공하였고 샹크스의 카무이키르와 미호크의 흑도 천하일도 무왕은 충돌합니다. 그리고 팽팽한 흐름을 이어가던 와중 미호크의 공격이 샹크스의 공격을 부숴버렸고 곧바로 샹크스를 직격합니다. 하지만 미호크의 참격은 위력이 많이 떨어졌던 터라 샹크스를 쓰러뜨릴 정도는 아니었고 흑도 천하일도 무왕의 여파로 인하여 미호크의 흑도요루가 파괴되어 버립니다. 그리고 미호크는 웃음을 지으며 나의 패배록은 빨간머리, 검을 잃은 검사는 더 이상 싸울 수 없다 라고 말했고 샹크스는 부서진 흑도요루를 보며 완벽하진 못했지만 결국 나의 승리인가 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잠시 후 미호크의 전투의지 상실이 확인되며 미호크는 패배하며 탈락하게 되었고 미호크는 원래의 세계로 돌아가게 되었고 미호크는 마지막으로 샹크스에게 언젠가 다시 붙게 된다면 그때 내가 이기겠다 라고 말하며 웃음을 지었고 샹크스 역시 웃음을 지으며 물론 기다리겠다. 나의 완벽한 승리, 아니 어찌 보면 패배라고도 볼 수 있으니 말이야 라고 말했고 미호크는 사라지게 되었고 샹크스는 곧바로 지쳐 쓰러지며 분명 녀석은 검이 부러졌다만 더 싸웠다면 내가 지게 될지도 몰랐다. 최후의 기술이 맞붙었을 땐 녀석의 기술이 나의 기술을 압도했으니 매누 미호크 진정한 검사로군. 목숨을 건 사투에서도 검사로서의 명예가 먼저라니 라고 말하며 미호크에 대한 존경을 내비칩니다. 그리고 원래의 세계로 돌아오게 된 미호크는 약 삼 일 뒤 급성 알코올 중독으로 사망하게 됩니다.